무시했다간 응급실에 실려가는 통증부위들. 우리 몸 구석구석은 내부에 이상이 생길 경우 다양한 경고 신호를 보내죠. 몸의 주인이 빨리 깨달을 수 있도록 통증으로 보내는 경고 신호. 만약 아래의 부위에서 계속 신호가 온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병원을 찾아가도록 합시다. 일. 왼쪽 가슴 대시 심장. 왼쪽 가슴 부분이나 팔이 이유 없이 저리거나 아프다면 심장에 문제가 생긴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심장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척추에도 통증이 반복된다면 대수롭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이. 배꼽 윗부분 대시 위와 췌장. 소화가 어렵거나 배꼽 위쪽 부위가 계속해서 아프다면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급성 췌장염 환자의 오십 퍼센트가 해당 부위에서 지속적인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삼. 왼쪽 목과 어깨 대시 폐와 횡경막. 왼쪽 목 부위 또는 어깨 통증이 있다면 기관지가 좋지 않다는 징후입니다. 마사지 치료사들은 해당 부위가 계속적으로 아플 경우 호흡을 불규칙적으로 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 배꼽 대시 소장. 배꼽 주변의 통증은 소장의 염증이나 경련이 생겼다는 징후입니다. 증상을 계속해서 방치한다면 소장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해 소화나 배변 활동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 배꼽 아랫부분과 오른쪽 옆구리 대시 결장과 맹장, 맹장염, 급성 충수염, 은 수술을 통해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지만 증상을 방치할 경우에 복막염으로 확장되어 삶과 죽음을 논하는 단계까지 이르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해당 부위에 급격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당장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대시 옮겨온 글 대시 무료 좋은글 좋은글귀 어플.